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리뷰입니다. 월천 낙수의 꿈을 꾸던 김낙수가 퇴직금 사기를 당하며 인생 최대의 위기를 맞았습니다. 대기업 부장 출신이라 세상에서 자기가 제일 똑똑하다고 생각하며 살았지만 회사라는 울타리 밖으로 나온 순간 아무에게도 의논하지 않고 바로 10억 5천을 태운 결과는 참담했는데요. 지 잘난 맛에 사는 사람들한테 비위 맞춰주고 사기치는 게 얼마나 쉬운지 8회에서 아주 여실히 보여주더라고요. 근데 3억에도 팔릴까 말까 한 상가를 10억 5천이나 주고 분양을 받은 데다가 월세 원천은커녕 300도 받기 어려운 상황이고 대출 이자까지 납부해야 하는데 진짜 이걸 어떻게 해결하냐고요. 근데 하진이 동생 진짜 너무 얄밉지 않나요? 이건 그냥 얄미운 정도가 아니라 사람이 인성 파괴 수준이잖아요. 동생이면 언니를 위로해주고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하는 게 정상인데 도대체 언니한테 어떤 자격지심이 있으면 저렇게 행동할 수 있는지 궁금해요. 그리고 수겸이는 왜 한나한테 이렇게 목매는 거죠? 아주 아들이랑 아빠랑 둘 다 똑같이 호구더라고요. 과연 부동산 사기를 당한 김낙수는 어떻게 위기를 극복해 나갈까요? 전 9회 예고에 등장한 허남준 배우가 김낙수를 돕게 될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뒤에서 자세히 톱파보고 그럼 9회 예고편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김낙수가 상가 사기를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논팽이는 그렇게 퇴직금으로 딴짓하지 말라고 충고했는데 귓등으로도 듣지 않은 낙수가 답답했습니다. 그리고 투자해본 적도 없으면서 이렇게 큰 일을 아내와 상의하지도 않고 혼자 독단적으로 결정한 것도 어이가 없었죠. 퇴직금까지 탈탈 털어서 상가 분양을 받았기에 돈 한 푼 없는 낙수는 이자를 낼 돈도 없었는데요. 이에 논팽이는 혼자 해결할 생각하지 말고 얼른 재수씨에게 털어놓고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모색해보라고 조언합니다. 하지만 김낙수는 도저히 아내에게 말할 자신이 없었어요. 또한 아내가 차려주는 밥을 먹는 것도 괴로웠죠. 일도 안 하는 백수가 쌀만 축내는 기분이었거든요. 그냥 손에 잡히는 아무 일이나 하고 싶다고 생각하며 대리기사를 뛰어보려고 밖으로 나갔으나 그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이에 낙수는 한상철의 회사에서 월 200만 원이라도 받고 일하기 위해 그를 찾아갑니다. 낙수는 하영이 내가 꼭 형부 면접을 보는 것 같다며 막말을 해도 한상철이 겉으로는 형님 형님 하며 깍듯이 대하면서도 은근한 우월감과 자기 자랑이 섞인 말들로 낙수의 자존심을 건드려도 참았습니다. 어떻게든 이자는 내야 했으니까요. 그리고 ACT의 하청업체가 되어 도부장과 재회하게 되는데요. 도부장은 김낙수와 악수를 하며 이렇게 또 같이 일을 하게 되다니 인연이란 게 희한하다고 반가워했어요. 그러나 김낙수는 도부장이 깍듯이 허리를 굽히고 인사했지만 은근히 자신을 무시하고 있다는 걸 느꼈죠. 또한 사원증 메고 다니던 회사를 출입증 메고 들어가야 한다는 것도 참 씁쓸했고요. 이에 아직도 정신 차리지 못하고 자존심만 남은 낙수는 한상철의 회사를 관둡니다.
한편 9회 예고에서는 허남준 배우가 특별 출연으로 등장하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허남준은 김낙수와 모종의 계기로 얽히고 설키며 다양한 감정을 공유하는 인물로 분해 류승룡 배우와 환상의 티키타카를 뽐낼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월세 300만 원이라고 붙인 김낙수의 상가 앞에 좀비처럼 힘없이 축 처진 상태로 등장한 걸 보면 허남준도 김낙수처럼 상가 분양 사기를 당한 사람인 것 같아요. 허남준이 김낙수에게 접근한 이유는 분양업체를 사기죄로 함께 고소할 사람을 찾기 위해서인 것 같은데요. 업체가 고의적으로 거짓 정보를 제공했다는 기망 행위를 입증할 수 있다면 사기죄로 형사고소가 가능하고 사기나 강박으로 인해 체결된 계약은 민법 110조에 따라 취소할 수 있습니다. 이에 허남준은 김낙수에게 업체를 고소해서 계약을 취소하고 반환 청구 소송을 통해 계약금을 회수하자고 제안할 것 같아요. 물론 1, 2년 안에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돈을 돌려받지 못할 가능성이 높긴 하겠으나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나으니까요. 원작에서는 김낙수가 퇴직금 및 갖고 있던 돈 4억에 대출 3억을 받아서 7억짜리 상가를 분양받고 사기당하거든요. 그리고 결국은 하진에게 털어놓고 하진이 집에서 온라인 쇼핑몰을 하고 있는 수겸이에게 그 상가를 쓸 수 있게 해주자고 제안해요. 그런데 드라마에서는 7억보다 스케일이 커진 10억이라 원작 소설과는 조금 다른 결을 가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9회 예고에서 수겸이가 자기 방 안에서 옷을 포장하고 있던 걸 보면 수겸은 낙수가 준 돈으로 온라인 쇼핑몰을 시작하긴 한 것 같아요. 물론 사업이 잘 돼서 수겸이가 월세 300만 원이라도 낼 수 있다면 좋겠지만 지금 상태로는 수겸이 그냥 일단 졸업해야 할 것 같거든요. 당근에 중고로 물건 파는 거랑 쇼핑몰 운영하는 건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래서 전 허남준이랑 같이 사기당한 사람들이 모아서 형사 고소하는 쪽으로 문제 해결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편 낙수는 큰 코끼리가 명치를 짓누르는 것 같이 자주 가슴이 답답해졌고 누군가 목을 조르는 것처럼 숨을 쉬기 어려웠습니다. 결국 낙수는 응급실에 가게 되는데요. 크록스를 신고 피곤한 표정을 한 의사는 차트를 보며 여기저기 체크하더니 낙수에게 공황 증세이니 정신과를 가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김낙수는 정신과는 미친 사람들이나 가는 곳으로 생각했기에 절대 안 간다고 버텼어요. 이때 하진이 이러다 죽으면 어쩌냐며 목소리를 높였고 김낙수는 하진의 손에 이끌려 정신과 앞에 도착하죠. 그 와중에도 낙수는 아는 사람이 내가 여기로 들어가는 걸 볼까봐 불안했기에 두리번거리다가 냉큼 들어갔습니다. 첫 상담을 받고 온 후 김낙수는 식탁 위에 있는 정신과 약 봉지를 물끄러미 바라보며 집에 저런 약이 있는 게 싫다고 느낍니다. 다들 나를 제정신이 아닌 사람으로 보는 게 싫었거든요. 하지만 병원에서 상담을 받으며 점차 스스로를 알아가고 변화해 가는데요. 특히 너무 자기 중심적으로 살았던 것을 반성하죠.
부동산에서 퇴근하는 아내의 손을 꼭 잡고 집으로 돌아간 날 밤 아내에게 상가 분양 사기를 당했다는 사실을 털어놓는데요. 낙수의 고백을 들은 하진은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쉬었고 몇 분의 시간 동안 마치 음소거를 해놓은 듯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하진은 이내 머리를 털면서 고개를 들었고 당신이 그동안 왜 그렇게 얼굴이 어둡고 죄지은 사람처럼 굴었는지를 알았다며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보자고 낙수를 다독입니다. 이후 하진은 낙수에게 당신이 대기업 출신에 똑똑하고 능력 있는 건 알지만 혼자 머리 싸매고 고민하는 것보다 여러 사람 생각 들어보는 게 도움이 된다며 앞으로 중요한 결정이 있으면 꼭 내게 말해달라고 당부하는데요. 사실 하진이 이 상황에서 난리를 쳤으면 김낙수도 같이 받아칠 테고 더 고집스럽게 나를 정당화하려고 버틸 테고 부부 사이는 흐트러져서 김낙수는 스스로 반성할 기회조차 없었을 거예요. 하진은 낙수가 어떤 사람인지 너무 잘 알고 있었던 거죠. 이후 낙수는 형이 하는 카센터에서 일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처음에 형이 우리 카센터에 와서 일 좀 배워보라고 제안했을 때는 대기업 부장 출신이 차 밑에 기어들어가서 기름을 묻히는 일을 한다는 게 자존심 상했습니다. 하지만 뭐라도 해서 대출 이자를 내야 했기에 이것저것 가릴 때가 아니라는 결론을 도출했죠. 그렇게 김낙수는 형의 카센터로 출근했고 몸을 쓰는 일이 아닌 부품 재고 관리 업무를 맡습니다. 그런데 며칠을 일하다 보니 금방 익숙해져서 부품 재고와 주문 내역 정리는 오전 1시간이면 끝이 났고 몸으로 하는 일이라면 치를 떨던 낙수는 왠지 타이어 교체하는 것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배우고 싶어졌어요. 사실 환경이 바뀌니 마음도 바뀐 것인지 다들 몸으로 뛰는데 혼자만 컴퓨터 앞에 앉아 있으니 외톨이가 된 기분이기도 했거든요. 그렇게 회사에서 후배들에게 물어보는 걸 싫어했던 낙수는 카센터 직원들에게 타이어를 교체하는 방법 및 카센터의 기초 작업을 배웁니다. 낙수가 점점 카센터 일에 적응해가던 어느 날 형이 낙수에게 카센터 옆에 짜투리 공간에서 손 세차장을 운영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하는데요. 이에 하진은 고민하는 낙수에게 어쩜 이렇게 복이 많냐며 형이 당신 일자리 하나 만들어준 건데 무슨 고민이 필요하냐며 안 해보고 후회하는 것보다 해보고 후회하는 게 낫다고 응원했고 하진의 긍정적인 반응에 김낙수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고 명품 달인 손세차의 사장님이 되죠. 지금까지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